it gone <sighs> Does the rain always keep on pouring down when it's grey outside? i can make it Baby, and I think to myself, I'm thinking out loud. We don't need nothing else. For the rest of our time, I know it so well. I will always be by your side.

Yeah, yeah. yeah, you, you take them my wrongs and make them better Yeah, you, you're making me want to try forever and I feel so free, oh my sweet baby 사장님 안녕하세요. 이거 김치육이거든요 네. 네 사장님 점심시간이니까 맛있게 드세요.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저 여기 앞에 째가 주신데 방금 이거 김치제육 만들었는데 드시라고 아, 시장 상인분들 나눠 드리고 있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아, 사장님. 이김치제육한 건데. 맛있게 먹게요 네. 네. 응. 그거 국그 아, 아니에요. 중국산 저안 쓰니까 국산 김치니까 맛있게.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어머 안녕하세요. 어머 김치 제육 사주고 드시라고 점심시간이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군대 돼지고기 김치볶음 100인분을 만들어봤습니다. 이 영상이 약간은 군대의 항이 아닌 항의 영상인데요. 최근 돼지고기 김치볶음 레시피를 보니까 설탕하고 참기름 통깨 정도만 들어가더라고요. 간장하고 고추장은 어디로 갔는지 2000년대 돼김복처럼 고추장하고 간장 레시피에 꼭 다시 넣어주시고요. 다음 100인분은 그겁니다. 난 요리